자, 예수님의 동정녀, 결혼을 하지 않은 여인, 남자를 알지 못하는 여인의 몸을 통하여 출생을 하셨다는 건 이게 과학적으로 설명이 불가능한 영역이죠. 그래서 성경은 이것을 성령으로 잉태하셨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, 첫 번째 의미는 무엇이냐면 밑에 검정 글씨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시작. 죄 없이 탄생하셨다. 자, 동정녀 탄생의 의미 첫 번째는 뭐예요? 죄 없이 탄생하셨다는 겁니다. 남자와 여자의 정상적인 생육법 속에서 한 몸이 되는 과정 속에서 출생하는 모든 아이들을 성경은 로마서 삼 장에 보면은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라고 이야기해요. 모든 사람을 이야기합니다. 그런데 이 세상에 태어난 모든 아기들 중에 예수님만이 예외인 것은 예수님께서 동정녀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예수님은 죄가 없으시다는 거예요. 한번 읽어보실까요? 자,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셨다는 건 주님이 우리와 같이 아이로 태어나시고 성장의 과정을 겪으시고 인생을 사셨다는 거예요. 우리와 똑같은 인생을 살아가셨지만 본질적으로 다른 한 가지는 뭐예요? 우리에게 있으나 주님께 없는 것, 죄. 우리는 죄가 있지만 주님께는 죄가 없느니라.